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자, 최근에 이천팔 년, 이천구 년도에 부동산 거품을 예측했던 마이클 버리가 게임스탑을 다시 사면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 이후에 이천이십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도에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엠이 주식의 short squeeze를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단기간 안에 일 불 했던 주식이 거의 오백 불까지 올라왔던 사건이죠. 자, 그래서 아마 이 당시에 투자를 하신 분들은 월스트리트 벳이라는 커뮤니티를 기억을 하실 겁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들이 활성화되면서 주식시장이 생긴 이래로 처음으로 일반 투자자들이 힘을 모아서 헤지 펀드들을 이겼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마이클 버리가 지엠이 주식을 이 불에 샀다가 이 short squeeze로 아주 단기간 안에 큰 수익을 내면서 뉴스에 나왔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마이클 버리가 오랜만에 지엠이 주식을 다시 매수를 한다고 공개를 하면서 또 한 번 short squeeze가 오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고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short squeeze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려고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주식을 short한다는 거와 풋 옵션을 사는 거는 엄연히 다른 얘기입니다. 자, 풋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이 떨어질 거라는 쪽에 베팅을 하는 거고, 주식을 short한다는 거는 그 주식을 빌린 다음에 그 주가가 떨어진다는 쪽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들으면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빌리면 반드시 다시 갚아야 됩니다. 자, 이 지엠이 주식을 보시면 주가가 한때는 일 불 밑으로 떨어졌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천이십 년도인데요. 이렇게 확대를 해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게임스탑의 주식이 영 점 육육, 육십 센트까지 내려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게임스탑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gaming이 발전하고 있는 시대에 실제로 게임 기계를 파는 회사인데요. 많은 분들이 온라인 게임이 활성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는 망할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회사가 파산을 하거나 망할 거라는 전망이 많을 때 헤지펀드들이 뭘 하냐면 이 주식이 떨어진 쪽에 베팅을 합니다. 그래서 이 주식을 숏한다고 그러는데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헤지펀드들이 이 주식을 빌립니다. 그리고 나서 빌린 다음에 이 주식을 팔고 이 주식이 떨어질 거라고 거의 확신을 하기 때문에, 아니면 떨어진다는 쪽에 베팅을 하기 때문에 주식을 빌려서 비교적 높은 가격에 주식을 팔고 주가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그 돈으로 더 많은 주식을 매수를 합니다. 이 주가가 정말 떨어진다면 이 주식을 빌려서 높은 가격에 팔고 낮은 가격에 더 많이 사는 것이 seed money 없이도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방법이죠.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주식을 빌렸기 때문에 주식이 떨어지면 더 많은 주식을 싼 가격에 사서 빌린 주식 수만큼 갚으면 되지만, 만약에 주식이 떨어지지 않고 올라간다면 이 가격에 팔았다가 어차피 빌린 주식은 갚아야 되기 때문에 더 높은 가격에 반대로 손해를 보면서 산 다음에 다시 갚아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헤지펀드들끼리 서로 연합을 해서 망할 가능성이 높은 회사들을 숏을 해서 함께 주식을 매도하면서 주가가 떨어지게 한 다음에 더 낮은 가격에 많은 주식을 사서 주가를 올리고 원금 없이 주식을 빌려서 수익을 내던 방법입니다. 그런데 월스트리트 벳이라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헤지펀드들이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 내는 것을 막기 위해서 헤지펀드들이 주식을 팔고 주가가 떨어지게 하는 이 과정 중에 이 커뮤니티에서 오히려 지엠이 주식을 상당한 볼륨으로 계속해서 매수하면서 이 주가를 오히려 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 가격에 주식을 빌린 다음에 팔았던 헤지펀드들이 원래 주가가 떨어져서 더 싼 가격에 이 주식을 살려고 했는데 주가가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빌린 주식은 갚아야 되기 때문에 더 높은 가격에 손해를 보고 주식을 사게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자, 그런데 헤지펀드들이 이때 팔았던 주식을 사기 시작하면 상당히 큰 액수로 사기 때문에 주가가 갑자기 크게 크게 오르기 시작하고, 여기서 문제는 한 헤지펀드가 숏했던 주식을 다시 사면 주식이 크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자, 이것을 전문 용어로 숏을 커버한다고 말을 하는데요. 이때부터는 헤지펀드들끼리 눈치 싸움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한 헤지펀드가 그래도 요 정도의 손해를 보고 올라가는 주식을 산 다음에 빌렸던 주식을 갚고 나면 헤지펀드들은 주식을 큰 볼륨으로 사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오르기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 그 다음 헤지펀드가 이 주가가 더 오르기 전에 다시 이 가격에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숏했던 걸 다시 커버를 하고 주가가 다시 더 크게 오르게 되죠. 그러면 아직 숏을 하고 있던 헤지펀드들은 주가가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손해를 훨씬 더 보면서 주식을 다시 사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숏을 했다가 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올라가면서 헤지펀드들이 점점 매수를 하는 요 상황을 숏 스퀴즈라고 합니다. 그래서 숏 스퀴즈가 일어나면 회사는 망해가더라도 주가가 아주 단기간 안에 크게 오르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엠이 stock이 불과 몇 달 사이에 이렇게 오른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래서 그래서 일 불도 안 됐던 육십 센트 했던 주식이 불과 몇 달 사이에 오백 불까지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일 불에 만약에 만주 혹은 천만 원어치를 샀다면 몇 달 사이에 오백 배, 그 천만 원이 오십억이 된 겁니다. 만약에 일 불이었을 때 일억을 매수를 했다면 몇 달 사이에 일억이 오백억이 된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숏 스퀴즈가 일어날 때 많은 투자자들이 매수를 해서 가능한 짧은 기간 안에 수익을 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차트를 볼 줄 모르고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신 분들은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오를 거라는 생각에 주로 초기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주식을 오백 불, 사백 불, 사백오십 불에 사서 이 주가가 이십 불까지 떨어졌을 때 손해보고 팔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베팅인데요. 그래도 risk taking을 많이 하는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의 short percentage와 이 주식의 차트를 보면서 이런 숏 스퀴즈가 일어나는 구간을 포착해서 투자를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에 게임스탑 주식을 이 불에 샀는데 이 숏 스퀴즈가 일어나면서 여기 보시듯이 two hundred seventy million, 거의 삼천억 원 이상을 벌었죠. 그리고 이 당시에 게임스탑 같은 경우에 주가가 말도 안 되게 오르고 있기 때문에 public offering을 통해서 주식을 추가로 팔면서 원 billion 이상의 수익을 챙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듯이 또 추가로 seventy-five million, 칠천오백만 주를 팔면서 추가로 이조 이상을 벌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숏 스퀴즈라는 거는 회사의 상태와 상관없이 숏하는 퍼센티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주가가 아주 크게 오를 수 있기 때문에 투자를 오래 하고 경험이 많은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가치에 주식을 추가로 발매하거나 주식을 팔아서 큰 수익을 챙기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삼천억 원 이상 벌었던 마이클 버리가 최근에 또 게임스탑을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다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여기 보시듯이 이번에는 short squeeze가 아니라 게임스탑의 새로 바뀐 씨이오인 라이언 코헨에 대한 기대가 있고 이 씨이오가 결국에는 게임스탑을 다시 수익이 나는 회사로 만들 수 있을 거다라고 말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Seeking Alpha에 들어가서 이 게임스탑의 short interest를 봤는데요. 이 Seeking Alpha라는 플랫폼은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Seeking Alpha 플랫폼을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제 링크를 클릭하시면 할인하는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링크를 사용하셔서 할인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게임스탑 같은 경우에 지금 short interest가 거의 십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 short interest 같은 경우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면 아직은 short squeeze가 일어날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 전에 보여드렸듯이 short squeeze가 일어나면서 주가가 말도 안 되게 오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더들은 이 short interest rate를 항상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보통은 이 short interest가 삼십, 삼십오를 넘기 시작하면 많은 트레이더들이 본격적으로 매수 준비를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게임스탑을 보면 아직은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당장에 short squeeze가 일어날 가능성은 아직 높지 않지만 반드시 눈여겨볼 만한 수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마이클 버리가 언급했던 게임스탑의 새로운 씨이오인 라이언 코엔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 상당히 젊은 billionaire고요. 아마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회사인 추이를 창업한 대표입니다. 자, 추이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상에 애완용품들을 파는 플랫폼인데요. 라이언 코엔이 창업을 해서 이 회사를 시작을 했고 여기 보시듯이 이천십칠 년도에 이 회사를 삼 점 삼오 billion에 펫스마트라는 회사에 팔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도 있고 어느 정도 능력이 증명이 된 대표인데요. 이분이 이천이십삼 년에 게임스탑의 새로운 씨이오로 발탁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회사가 조금씩 발전하고 있긴 한데요. 최근 들어서 라이언 코엔이 게임스탑 주식을 크게 크게 매수를 하면서 더 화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insider trading인데요. 여기 라이언 코엔이 매수한 날짜와 오십만 주씩 계속해서 매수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일월 이십 일, 일월 이십일 일 여기 밑에 보시면 작년 사월 삼 일에도 오십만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insider trading을 보면서 게임스탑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추측을 하고 있죠. 거기다가 게임스탑 같은 경우에 현금을 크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뉴스에 나오듯이 이 라이언 코엔이 아직은 알려진 게 없지만 특정 회사를 인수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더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게임스탑이라는 회사가 그냥 hype인지 이 회사의 재정 상태가 좋아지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다시 Seeking Alpha에 왔는데요. 자, 지엠이를 치시면 이렇게 요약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income statement로 가시면 여기 매출과 gross profit이 있습니다. 그래서 gross profit을 보시면 이천십육 년부터 쭉 내려가다가 최근에 조금씩 오르긴 했는데요. 아직은 gross profit이 상당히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밑에 operating income을 보시면 이천십육 년도에 어느 정도 operating income이 플러스였다가 점점 줄어들고 있었는데 최근에 다시 이 마이너스가 점점 영에 가까워지고 있긴 하네요.
Net income 역시 이천십육 년도에는 순수익이 나고 있었는데 점점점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가 라이언 코엔이 씨이오가 되고 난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net income이 점점 플러스가 되긴 했네요. 자, 그리고 balance sheet에 가보시면 이 total asset 혹은 전체 자산이 total liability보다 두 배 정도 많습니다. 그래서 재정적으로는 아직 큰 문제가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cash flow로 가보시면 이 밑에 operation으로는 cash flow가 이천십육 년도엔 플러스였다가 점점 마이너스가 됐고 최근에 이 대표가 바뀌고 나서 뭐 약간의 과도기는 있었지만 플러스로 바뀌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보면 재정 상태나 재무제표가 좋진 않지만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 좋아지고 있긴 하기 때문에 조금 눈여겨볼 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게임스탑에 투자를 할 생각이 있으신 분이시라면 개인적으로 두 가지를 반드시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분기 실적들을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마이클 버리 말대로 정말 회사가 점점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한 거라면 분기 실적 발표 때마다 이 financial의 이 수치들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자, 회사가 계속 성장을 한다면 시가총액이 올라갈 것이고 주가가 시가총액에 따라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회사가 하향세였다가 상승세로 바뀌고 있고 재무제표가 점점 플러스로 바뀔 때 투자를 크게 할 가능성이 높은 시기이고요. 헤지펀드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마이클 버리 말대로 회사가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short squeeze가 일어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이 주식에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면 분기 실적 발표는 반드시 들어보셔야 되고요. Seeking Alpha에 오셔서 your short interest도 반드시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만약에 이 short interest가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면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short squeeze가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risk taking을 어느 정도 하시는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이 수치가 삼십에서 삼십오 정도 됐을 때 매수를 하면 주가가 크게 오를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short squeeze는 단기간 안에 올랐다가 crash가 일어나면 아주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stop loss를 정하셔서 수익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욕심을 내서 이천이십일 년도처럼 오백 배 수익을 바라기보다는 주가가 만약에 올라가서 short squeeze가 일어난다면 부분 부분 매도를 해서 오백 배는 아니더라도 뭐 십 배, 이십 배, 그리고 운이 좋으면 오십 배, 그리고 상승 모멘텀을 따라서 stop loss를 올리면서 수익을 안전하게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마이클 버리가 오랜만에 게임스탑을 매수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화제가 됐기 때문에 나눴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게임스탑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큰 주식이기 때문에 trade를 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stop loss를 세팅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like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이렇게 변동이 심한 마켓에 함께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Patreon 서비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줌 미팅 때 얼굴 뵙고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이벤트나 제가 실제로 매수 매도하는 주식들을 실시간으로 나누고 있고요. 장기 투자, 단기 투자, 그리고 옵션 투자도 나누고 있고 매수 매도를 하기 전에 어떤 지점들에서 매수 계획을 하고 매도 계획을 하는지도 장이 열리기 전에 그 전날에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올해 투자로 좋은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